이십, 삼십 대 여성들의 뷰티와 라이프 스타일에 관한 영상 콘텐츠를 만들려고 해요. 근데 너무 정보 전달 위주로 가면 재미가 없으니까 지혜 씨 스타일대로 그냥 재밌게 표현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저희가 아무래도 뷰티 쪽이다 보니까 너무 과하거나 자극적인 부분들은 좀 제외하고 촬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보니까 좀
아, <laughs> 아 그러니까 너무 과하지 않고 정보 전달도 되면서 재밌게 찍으면 되는 거죠.
그렇죠.
뷰티녀, 허지혜 뷰티녀, 뷰티녀입니다. 음. 안녕하세요. 이십, 삼십 대 여성들의 건강한 beauty life를 책임질 반도의 흔한 뷰티녀 허지혜입니다. 이번에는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모습들하고는 좀 다른 스타일의 영상이기 때문에 뷰티 콘텐츠답게 얌전하고 프리티하게, 프리티하게 가보려고 해요. 어때요? 저도 뷰티 쪽은 잘 몰라요. 그래서 저처럼 잘 모르는 초보분들도 모두 쉽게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. 그럼 고고뿅! 첫 번째 아이템은 바로 클렌징을 부탁해. 깨끗이 손을 씻고 물기 제거하고 마른 손에 오일을 짜서 클렌징! 단 클렌징은 모두 합쳐서 일, 이 분 내로 끝내야 돼요. 너무 오래 하면 모공 속으로 노폐물이 들어갈 수도 있으니까요. 참 쉽죠? I'm in my dream. 아, 아, 커피 나는 거야 이거. 아니야, 귀신은 없어. 아니야, 생각하지 마. 아니야, 그럴 리 없어. 생각하지 마. 허지혜. 옆집인데. 택배예요. 치킨 치킨.
아, 그래도 뷰티 쪽 컨텐츠인데 좀 너무 가신 것 같은데요.
그런가? <laughs> 제가 좀 재밌게 가려다 보니까. <laughs>
저기 죄송한데 저희 그냥 이번 계약건은
아, 저, 저기 제가 이번 건은 수위 조절을 실패한 것 같아요. 그 한 번만 더 기회 주시면 제가 제대로 한번 뷰티 콘텐츠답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 다음 건 이걸로 가요. 자신 있습니다.